살려주세요. <laughs> 머리 좀 살려주고 저도 살려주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티에스 만나는 기분인데요. 가요계의 임영웅, 미용계의 동건쌤.
<laughs> 머리는
<laughs> 머리가 좀 심각하죠? 제가요, 짧은 머리만 주로 하다가 우리 딸이 아, 엄마 제발 빠글빠글 하지 말라 그래서
네. 근데 지금 머리가 탔네요.
탔어요?
음, 탄 거야 이건.
뿌리펌 하면서 망가졌는지 그전에는 파마가 잘 나왔거든요.
음,
안 되는 머리를 그냥 하도 여기가 죽어서 뿌리 파마하면 산다 해서 그 머리를 했더니 그때 망했나 봐요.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동네에 미장 원장님이 오죽하면 언니는 머리 말고는 고민이 없어 이럴 정도로 머리가 고민이에요.
아,
이게 뿌리펌 하면서 이제 요거 조금 기른 거고, 제가 원래 이렇게 숏컷 이렇게 짧은 머리 하고 다녔었거든요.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바라는 거는 좀 여기 살리면서 이렇게 약간 웨이브 넣어가지고 좀 단정한 스타일로 하고 다니고 싶지요.
자를 거면 이 정도 길을 반 보이게 잘라야 돼. 길을 넘겨야 되네요.
저 기 넘겨야 돼요.
그리고 위에는 좀 길다.
네.
옆에 기장은 많이 자르지 말고 그 뒤에는 아, 뒤에가 안 이쁘다.
네.
아,
아, 머리가 그게 탔구나.
머리 탄 거예요 이거는.
세상에 그런 것도 모르고 도대체 머리 상태가 어떻게 된 건지, 왜 파마가 안 나오는지 도대체가 모르니까 어?
음.
애타게 기다렸죠, 동건쌤을. <laughs> 아유 정말로. 아유.
일단 여기서 큰 변화보다는 좀 모양을 내서 좀 다듬고 좀 가볍게 자르시고, 그리고 나서 부족하면 뿌리 파마만 하셔야 돼요.
네.
이 끝에는 음, 그래 그렇게만 하셔야 돼요.
뿌리 파마 좀 해결 좀 해주세요. 제발. 어, 칠십 마이너스 일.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팔십 살 되면은 내가 칠십 살 때 얼마나 그리워할까 그 생각하고 살아요. 오늘이 젊다.
아, 아 오늘이 젊다.
어? 네.
아,
<laughs> 서울대병원 특진 받는 것 같아요. <laughs> 명의 선생님한테.
아, 가르마는 주로 내리진 않죠? 아, 내린 머리가 안 올리구나.
네네네.
안 올려요.
네.
넘기셔야 되겠네 이렇게.
네.
자, 이분은 리프컷. 조금 뒷머리가 안 이뻐요. 이분은 백이십 도 들으셔야 돼요. 육십오 도 아니에요. 백이십 도. 자, 그럼 숙여볼게요. 왜냐면 뒤에가 이렇게 안 이쁘게 나와. 근데 자르면 더 자르면 몽땅해요. 기장은 네이프에서 이 센티미터 길게. 보세요. 네이프가 뜨어요. 네이프가 뚱뚱하고 뻗칩니다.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백이십 도, 백이십 도. 과감하게 백이십 도 드셔야 돼요. 다시 어디까지? 옥시피탈본까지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드셔야 됩니다. 왜? 뚱뚱하잖아. 네.
선생님, 몸도 뚱뚱한데 머리도 뚱뚱한 거예요? <laughs> 네네.
근데 그나마 제가 좀 슬림하게 하려고 백이십 도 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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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슬림하게 하려고. 여기는 한 단은 백오십 도, 백오십 도. 쫄지 마세요. 어차피 discretion. 이렇게 좀 잘라도 좀 슬림할 거예요. 그나마. 네이프가 숱이 너무 많아.
음.
숱이 너무 많아. 이제 여기는 몇 도죠? 십오 도. 자, 십오 도 보이죠?
십오 도 얹기만 해야 되죠. 제가 지금 여기 부분 왜 십오 도를 한 이유가 뭘까요? 볼륨을 주려고 이렇게 사는 거지. 볼륨을 살려고. 보통 엄마들은 짧아서 자를 게 없어요. 이렇게 영 도 했으면 똑단발처럼 라인 정리. 어, 이 가위는 이분이 머리 굵기 때문에 일반 가위가 아니고 일 번 장가위입니다. 육 점 오. 오리지널 일 포 바로 오는 거예요. 기본 가위는 되는데 이분은 머리가 굵잖아. 좀 두꺼운 가발 써야 돼요. 자, 벌써 자른데 안 자른데 비교를 한번 커트 한대 안 한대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거 백오십 도, 백이십 도 자른 거예요. 백이십 도 주셔야 돼요. 벌써 야생해져 보이지 않아? 자, 여기 똑같이 백이십 도 T자. 이게 엘리베이션 T자예요. 엘리베이션 T자. 자르고 눈을 확인합니다. 오케이. 다 자르고 나서 그대로 nape가 뜨면 이분은 nape를 다음 펌을 하셔야 돼요. 다음 펌.
일반 병원에서 안 되니까 대학병원, 그것도 이름 있는 서울대병원 온 거예요.
아,
<laughs> 서울대병원 특진.
네, 특징.
아, 네. 일 년씩 기다리는 특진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도 병원 들어서면서 낫는 것 같이 여기 들어서는 순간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 해결될 것 같은 벌써 행복감이 왔어요.
음.
그러니까 명의를 찾아왔잖아요. 어려운 머리니까. 저도 그 행복을 맛보고 싶었어요.
자, 벌써 뒷머리가 조금 더 슬림합니다. 이분 뻗치는 거죠. 다음 펌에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는 자를 게 없어. 짧아요. 이분 사이드 자르면 안 돼요. 이분 좀 슬림하게 자를 거예요. 슬림하게 이렇게. 두상이 짧죠? 그 네 마디 바로 쓰세요. 네 마디. 왜냐, 기두로 넘어가는 머리를 오버를 짧게 자르면 안 됩니다. 여기는 아까 했죠? 네 마디. 저는 바로 구십 도 들 거예요. 할 줄 아니까. 할 줄 아니까 바로 구십 도 보세요. 자르기 전 머리는 이렇게 나오죠. 구십 도 들어볼게요. 자, 구십 도 보이죠? 구십 도 자를 거예요. 슬림하게 나옵니다. 다시 여기도 구십 도. 한 단만 약간만 뒤로. 자, 느낌 보세요. 훨씬 더 슬림하죠, 이렇게. 어디까지? 여기까지 구십 도 가져옵니다. 다시 여기 구십 도 연결. 오, 자를 게 없다. 구십 도만 들어도 이렇게 라인이 슬림하게 나오셔야 돼요. 위에는 자르면 안 돼요. 자르고 한 단만 앞쪽으로 가져오세요. 여기만. 앞에서 잘라줘야 뒤에가 조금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위에는 자를 게 없어요. 이거는. 어, 벌써 이쁘다. 자, 다시 여기도 어디 아래 구십 도 두상이 튀어나왔습니다. 어디? 여기 보이죠? 다 자르셔야 돼요. 자르고 눈 확인하고 가벼워졌다. 다시 on base, on base. 자, 이게 구십 도 들어도 느낌 보세요. 이게 좀 슬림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죠? 뒤로 제끼면 이렇게 살짝 살짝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이만큼 단차가 생긴 겁니다. 그리고 앞쪽에만 포워드 방향 가져옵니다. 어디? 여기만.
살짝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연결만. 여기도 엘리베이션 반대로 연결. 잘라주고 눈 확인하세요. 그리고 반대로 넘기면 이렇게 살짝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오, 괜찮죠? 슬림하게 합니다. 됐어요. 위에는 오 번은 별로 자를 게 없을 거예요. 연결만 할 거예요. 자, 위에는 내두세요. 됐습니다. 보세요. 슬림하게 됐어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래서 버티컬로 하셔야 돼요. 이분은 왜 층을 드냐면 두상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들으셔야 돼요. 가로가 아니라 세로가. 같은 커트라도 가로보다 세로가 좀 더 슬림합니다. 이분은 슬림한 걸 원하죠. 이제 top 자를 거예요. 어디? 아, 이거 너무 길다. 잘라야 됩니다. 왜? 이분 두상이 많이 튀어나왔어요. 여기 튀어나왔기 때문에 너무 길어도 안 돼요. 잘라줘야 됩니다. 잘라주고 다시 가져올 거예요. 오케이. 끌릴 게 없죠. 이제 바로 앞머리 갈 거예요. 앞머리. 이분은 앞머리 내리는 게 이상해요. 음, 올리는 게 나아요, 이렇게. 그러면 top 앞머리 연결, 끝에 라인, 여기만. 여기 연결. 연결합니다. 자, 수박 섹션 기억나죠? 가운데 가는 거 이 각도에서 구십 도. 다시 여기도 이 각도에서 구십 도. Checking. 다시 여기도 이 각도에서 구십 도. 수박 섹션처럼 떠서 잘라줘야 됩니다. Checking, checking, checking. 돌아오면서 checking도 합니다. Checking. 자, 다 자르고 나서 이제 튀어나온 데 있죠? 이거 연결하는 게 아니에요. 보이죠? 이거 연결하면 안 돼요. 연결하지 말고 top 기준 맞춰서 이건 잘라줘야 돼요. 안 자르면 붕해줍니다. 그러면 아래가 아니고 여기만 다시 버티컬. 아래가 안 돼요. 아래 연결하면 큰일 나죠. 여기잖아. 짧잖아. 위에. 위에 마지막 나 이걸 연결해줘야 된다. 이거 안 하면 금방 붕해져요. 어디? 위에. 오케이. 여기만 오버 부분만 가져와서 연결하고. 단차는 삼 센티미터 나죠? 여기만. 여기가 좀 슬림하죠? 넘어가고 여기 이렇게 살짝 됩니다. 어우, 느낌 벌써 달라졌어요. 이게 리프컷이에요. 저는 이렇게 많이 자릅니다. 배운 거는 기본이고 두 장 모질에 따라서 각도를 더 들고 이렇게 잘라줘요. 그거는 뭐 센스, 응용을 해야지. 모든 걸 같이 하면 안 되죠. 고객님 두 장의 모질에 맞게 기본 스타일은 깔고 나서 응용이 되게, 이건 여러분 몫입니다. 얼굴형을 보고 잘라주는 거예요. 먼저 고객님 컴플렉스가 좀 슬림한 걸 원해요.
슬림하고 볼륨하고.
자, 볼게요.
거기가 죽어서 요새 마음까지 조금 다운됐어요. 고기 하나가. 네.
여기
패션의 완성이 머리라는데 이거 요새 패션의 완성이 안 돼가지고. 지금 드라이 안 하면 못 나가요, 밖에를.
음, 그쵸.
죽어서. 또 토하고, 아유, 나갈 수가 없어요. 오죽하면 그 동네 미장 원장님, 언니는 머리 빨고는 고, 머리 빼고는 고민이 없어. 그 말 자꾸 한다니까요. 하도 머리 때문에 고민을 하니까.
아, 어, 벌써 좀 달라졌어.
예.
어때요?
<laughs> 이쁜 얼굴이 더 이뻐질라 그래요.
이게 임팩트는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위에가 죽었어. 두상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무거우면 더 죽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틴닝을 하셔야 됩니다. 임팩트 똑같아요. 더 살잖아요. 이렇게. 살죠? 무거워서 죽는 거예요. 아, 이쁘다. 느낌 있어요. 머리 짜니까 누구 닮았어. 김연자!
아모르 파티 김연자요?
그렇죠! 닮았는데?
<laughs>
이렇게 말려볼게요. 지금 말리는 느낌이 어때요? 좀 가볍죠?
네.
뒤에도 훨씬 더 가벼워요. 오! 오! 우와! 우와, 좀 당황스러운데?
선생님이 다 놀라시네. <laughs>
어, 너무 예쁜데? 어때요?
제가 말했잖아요. 이쁜 얼굴이 더 이뻐졌다고.
좀 달라 보이지, 근데?
<laughs> 예.
좀 이뻐요. 달라 보이네요. 라인도 이쁘고. 자, 연결되는 게 아니고 단차가 보세요. 삼 센티미터 길어져야 돼. 이거 자르면 큰일 나. 왜 기냐면 이 머리가 길어 넘기셔야 돼, 이렇게. 넘기면 이게 길어져야 돼. 이렇게. 그래야 잘 넘어가죠, 이렇게. 이게 짧으면 안 넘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보세요.
아, 저 원래 기 넘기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볼륨 있게. 뒷머리도 뭐 좀 슬림하죠, 이렇게.
예.
슬림하죠. 보세요, 옆에 봐봐. 볼륨감 봐봐, 옆에. 이런 느낌이죠, 볼륨감 이렇게. 더 살잖아, 이렇게. 자, 무거운 부분만 틴닝 좀 할 거예요. 무겁죠? 무거운 부분만 틴닝으로. 이렇게. 근데 일반 틴닝은 지저분하고 동건쌤 틴닝으로 이렇게 무거운 부분만. 틴닝을 좋은 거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많이 나간 거들라면 처음에는 괜찮아 자라면서 머리가 탄 것처럼 돼요. 틴닝은 좋은 걸 하셔야 돼요. 부드러운 걸 하셔야 됩니다. No damage. 아, 이쁘다. 가벼워지지 않았어요?
네, 가벼워졌어요.
이렇게 볼륨 주는 거예요. 이 정도 커트.
오늘 엄청 건강이 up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좋은 사람 만나고 그러면은 호르몬이 좋은 호르몬이 많이 나온대요.
음... 아...
네, 굉장히.
앞머리 내리는 머리가 안 올려요. 그래서 이 머리가 옆으로 살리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서 볼륨을 있게 원한다. 애기롤. 여기는 애기롤 제가 갈 때 선물로 하나 드릴 테니까 여기만 하는 거 쉬워요. 일 분도 안 걸려. 두 장 나왔죠?
네.
여기만 살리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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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만. 한 십 초? 잘 보세요. 하나. 여기는 안 살려도 돼요. 여기만.
네.
한번 연결. 다시.
두 번. 이제 마지막 이 단 볼륨. 한 번, 두 번, 이렇게 살리셔야 돼요. 이렇게.
아, 이렇게 말아가지고.
그렇죠. 다시 여기도 한 번, 두 번, 이렇게 살리셔야 됩니다. 많이 살죠? 딱 이십 초. 이 정도.
네.
이렇게 살리시는 게 제일 좋고, 이렇게 보세요.
오, 뿌리만.
올려만 주시면 돼요. 이렇게. 달라 보이죠? 쉬워요. 보세요. 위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에센스만 바를 거예요.
아, 어머나, 이제 정말 스타일 나왔어요.
아, 그래?
아우, 아우, 원하는 스타일 나왔어요. 미녀로 변신. 아우, 오늘 밤에 자지 말아야 될 것 같아. 머리 망가지면 어떡해. 저 들어올 때보다 싹 달라졌죠?
뽀뽀해주겠다, 아빠가.
<laughs> 아우, 사람이 누군가.
괜찮아? 막 털어도 돼요. 털고, 털어도 이게 똑같이 머리가 나와야 됩니다.
털을수록 멋있네.
일 모양. 왜? 뿌리를 살렸기 때문에 그래요.
일 년씩 기다려가지고 동건쌤 찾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확실히.
괜찮아요?
그리고 확실한 진단, 진단과 스타일 판단.
아, 잘 간다.
이거야말로 정말 실력 아니면 못하는 거잖아요. 어, 행복해요. 너무 이쁘게 됐어요. 너무 이뻐요. 어, <laughs> 어, 이뻐요.
오케이, 됐어요. 하고 뒤에 살리고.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 좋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와, 이 뒤에 볼륨. 오.
뒤에는 말리기보다 볼륨이고요. 뒷머리 포인트가 네이프가 슬림해야 여기가 볼륨 살아 보입니다.
예.
이렇게 그렇게 돼야 돼요.
그러네요.
자연스럽게.
와, 동영상으로 보던 뒤에 볼륨과 뒤에 선이 제가 하다니 이거 완전히 영광입니다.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정말 행복해요. 저녁 나야, 나야, 나. 너 어때?
아, 멋있다.
하나, 둘, 셋. 됐어요. 아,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잘 나왔어.
브라보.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